오늘의 밥친구 자취생 타쿠야 파비앙. 자취생들을 위해 찬또가 나섰다.
어, 타쿠야랑, 아, 파비앙.
어, 입술 저렇게 되나요?
쉽고 간편하게 만드는 삼 종 밥반찬. 또 간단 자취생 음식.
어, 너무 맛있겠다.
진짜 쌀밥만 있으면 된다 이제.
그래, 쌀밥 하나.
너무 맛있다. 갑자기 엄마 생각이 나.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은 찬또의 메뉴는 과연?
너무 맛있다.
저 집 가면 무조건 밥 한 공기 추가야.
갑자기 엄마, 엄마 생각이 나. 한식을 먹으면서 집 생각이 나.
글로벌 엄마로 등극한 신상 출시 편스토랑은 오월 십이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케이비에스 이티비를 통해 방송됩니다.
야, 공식 엄마네.